제1근저당이 금융권이 아닌 경우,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에 있는 무슨 아파트인데요. 등기부 등본 볼게요. 2번에 근저당 이하 전부 소멸인데 이 근저당에 주식회사 K라고 되어 있죠. 얘들 사기꾼이야. 얘들도 사채업자예요. 제가 얘네들 담당자하고 통화한 적이 있는데 이 새끼들은 뭐라 그러냐면, 아유, 임차인이 있으면 자기네가 사채업자라고 먼저 얘기해. 임차인이 있으면 저희 같은 사람들이 대출해 주겠어요? 사채업자가 임차인 있으면 대출해 주겠냐고. 그 얘기는 임차인이라는 얘기야, 아니라는 얘기야? 아니라는 얘기죠. 그렇게 뉘앙스를 깔고 얘기를 해. 그 사람들이 공격해. 뒤지는 거예요. 상담을 그렇게 한다고 담당자가. 그래갖고 거기 보면 임차인 현황에 소홍소비라고 있죠. 얘는 지금 금융권 대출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소홍소비라고 이제 전입이 빠른 애가 있는데 그 위에 입찰 진행해 보면 낙찰 미납, 낙찰 미납 막 나오죠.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면 얘네들이 상담을 그렇게 한다고요. 그리고 낙찰받고 얘네들한테 따지지도 못해. 내가 언제 임차인이라고 그랬어? 이러고 나오거든. 이 K가 채권자인 물건이 뜨면 낙찰 미납이 반드시 한 번 이상 나와요. 조심하셔야 돼. 사채업자예요. 근데 얘는 지금 보면 금융권에 근저당이 없죠? 진짜로 봐야 된다고. 이렇게 하고 넘어가요. 네.